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재고관리 삭제 기능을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ist.blade.php product 폴더 밑에 있는 파일을 열어서 이 지금 삭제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여기다 샵 넣어주고 onClick 이벤트는 여기서 사용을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클래스 이름을 식별을 해야 되죠. 이 버튼을 식별을 해야 되니까 button del이라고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개의 삭제 버튼이 있는데 어떤 product를 삭제할지 값을 넘겨줘야 되겠죠. data id라는 값에다가 product id 값을 이렇게 담아서 넘겨주는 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버튼 클릭하는 부분을 처리를 해야 되겠죠. 자, query selector all 여러 개니까 all을 씁니다. 그리고 클래스니까 점을 찍고요. 자, 이렇게 하면은 다 선택이 되었고요. 여러 개니까 for each 문으로 해서 루프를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루프를 돌리면은 그 버튼 요소가 하나씩 꺼내지죠. 그러면 그 버튼에다가 이벤트 클릭 이벤트 listener를 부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Alert에서 this.data set.id에서 product id 값을 한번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새로 고침을 하고요. 삭제를 딱 누르면은 1 뜨죠. OK를 누르면 여기에 샵이 붙는데 이거는 페이지 이동이 발생했다는 거기 때문에 이동이 발생이 되면은 이 페이지에서 떠나는 거랑 마찬가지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떠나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해놓고 보면은 어떤 문제인지 파악이 좀 더 잘 되실 겁니다. 삭제 누르고 확인을 눌렀는데 다른 사이트로 이동을 해버립니다. 이래 가지고는 삭제를 온전하게 처리할 수가 없게 됐죠. 그렇기 때문에 이 하이퍼링크가 동작하지 않게끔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처리를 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이벤트에서 prevent default라고 해줘서 디폴트 기능을 갖다가 막아주는 거죠. 막아주면은 페이지 이동을 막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샵이 찍히는지를 한번 살펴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새로 고침을 하고요. 여기 샵 지우고 이 상태에서 삭제를 누르고 확인을 눌렀을 때 페이지 이동이 없죠. 샵이 안 붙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페이지 이동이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다음 부분이 이 부분 처리를 할 수가 있죠. 온전히 처리를 할 수가 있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삭제를 할 때는 우리는 method del로 할 거예요. 여기다가 폼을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삭제 폼을 갖다가 하나 두도록 하겠습니다. 공용 삭제 폼. 자, 이거는 Blade template에서 사용하는 주석이죠. 그래서 주석 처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폼 이렇게 폼으로 넣고, 자, id는 delete form이라고 이름을 짓고요. method는 delete 방식으로 보내기는 할 건데 일단은 폼 액션으로 delete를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post로 보내고 delete는 밑에다 써주는 방식으로 처리를 해야 됩니다. 여기 폼이 보여주시면 안 되니까 display none 해주고요. 자, CSRF 토큰은 같이 보내주고 여기서 method delete 해주면은 이제 delete 방식으로 전송하는 효과를 가져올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요거는 이제 테스트 삼아서 썼던 거니까 이렇게 주석 처리하거나 지워버리시면 되겠고, 자, 여기서 삭제니까 먼저 물어보는 거죠. 정말 삭제 하시겠습니까? 라고 해서 삭제를 해서 yes를 누르면 이 부분에다가, 이 안에다가 삭제 관련된 부분을 구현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이게 점점 안쪽으로 이렇게 블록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걸 갖다가 방지하기 위해서 반대로 느낌표를 쳐서 여기서 끊어버리겠습니다. 이렇게 fast return 뭐 그런 거, 예, 그런 패턴을 사용을 하는 거죠. const form 해서 이제 여기를 통과하고 나면은 yes를 눌렀다는 얘기니까 이쪽으로 넘어오는 거죠. 자, 이렇게 하고 document get element by id 해서 delete form을 찾아주고요. 요거죠.
자, 여기 delete form을 찾아주고 여기에다 담아서 쏘는 거죠. 이렇게 처리를 하고 그 다음에 폼에 액션을 넣는데 product 그리고 this data set id id 값을 넣는 거죠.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product 숫자 1, 2 이런 식으로 가는데 보낼 때 delete로 보내는 거죠. method는 delete로 보내겠다라는 거죠. form sub 밑에서 액션을 보내면은 되겠습니다. 그래서 front 쪽은 다 됐고요. 그 다음에 product controller에서 그 부분 이제 method 추가를 해야겠죠. Public function destroy destroy id 값을 받아오고 product find or fail, 만약에 이미 중복적으로 삭제가 됐을 수도 있기 때문에 실패하는 경우도 가정을 해야 되겠죠. 해당 아이디가 없을 수도 있어요. 경우에 따라서 여러 사람이 붙어서 삭제를 하다 보면은 이미 삭제된 걸 내가 또 삭제를 시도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find와 fail로 처리를 했습니다. redirect route 다 삭제하고 난 다음엔 product list 쪽으로 가게끔 하고요. with 갈 때 삭제되었다라는 메시지를 플래시 메시지로 부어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라우터에다가 넣어줘야 되겠죠. web.php 들어가서 여기에 route, 자, 이 부분에는 delete 쓰죠. delete product고 그 다음에 id, 자, 그 다음에 product controller 클래스의 destroy죠. destroy destroy. 자, 여기서 보시면은 소문자로 해놨네요. 예, 대문자로 그냥 맞출게요. 다 대문자로 하고 있으니까 오타가 이게 R과 O를 갖다 뒤바꿔서 하는 오타를 종종 내니까 카피를 해서 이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름도 부여를 해주죠. product에 delete라고 이렇게 이름을 일단은 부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왜 밑줄이 계속 있나요? 아, 여기 컴마가 빠졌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일단은 그냥 한번 삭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고침 한번 하고 삭제를 눌러서 취소 누르면 아무 변화가 없고 삭제를 누르고 OK를 누르면은 삭제가 됐습니다. 지금 2번 것만 나와 있고 밑에 pagination이 사라지니까 삭제가 정상적으로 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이제 하나 빠뜨린 게 있는데 이미지 삭제 부분이 빠뜨려졌습니다. 만약에 상품을 삭제를 했을 때 이미지가 있으면 그 이미지도 삭제를 시켜야 하겠죠. 그래서 이 destroy 이 부분에다가 이미지가 존재하는지를 체크를 하고 나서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product에서 이렇게 받고 이렇게 해서 바로 delete를 해버리는 것이 아니라 일단 값을 여기다 담고 query를 하고 이미지 파일이 존재하면 그때 삭제를 하기 위해서 if, 자, 비어있지 않으면, 뭐가 비어있지 않으면, product의 이미지 필드가 비어있지 않으면 이미지가 업로드 된 그 상품이 되겠죠. 그래서 uploads의 형태 그대로 public disk에서 삭제를 하는 거죠. 자, stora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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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sk public에서 delete를 합니다. product의 이미지를 delete를 이렇게 해주면은 되겠습니다. 이 storage가 알파벳 E 누르고 facade일 것 같아요. 엔터 해서 이렇게 이와 같이 facade storage를 갖다가 추가를 하고 그 storage facade를 이용을 해서 이미지를 삭제를 해보는 거죠. 그리고 삭제하고 난 다음에 여기서 레코드 삭제 작업을 아까 여기서 바로 붙여서 했던 거를 나눠서 하는 작업인 거죠. 이렇게 해서 여기서 그 체인을 계속 연결해서 삭제를 이렇게 하면은 비로소 일 때 DB의 row가 또는 레코드라고 부릅니다. Row가 이렇게 삭제가 되는 겁니다. 삭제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list.blade.php 해서 보시면은 이제 삭제가 되고 난 다음에 삭제가 되었습니다라는 메시지를 자, 여기서 구웠단 말이에요. 이렇게 구웠죠. fresh message를 구웠기 때문에 그거를 표현을 해줄 의무가 있죠. 그래서 상품 목록 아래쪽에다가 골뱅이 if fresh message session success라는 메시지가 있다면은 div 태그 Alert alert success 탭하고 여기다가 그 세션 메시지를 출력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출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자, 한번 삭제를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고침 한번 하고요. 삭제를 누르고 확인, OK 누르면은 자, 이렇게 상품이 삭제되었습니다라는 플래시 메시지가 출력이 되는 거고요. 상품은 이제 하나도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product storage uploads에 그 당구공 이미지가 안 보이죠? 네, 삭제가 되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까 첫 번째 이미지에서는 이 이미지가 어차피 첨부가 안 됐으니까 별 상관은 없고요. 두 번째에서 이미지 삭제 부분을 구현을 했는데 때마침 해당 상품에는 이미지가 업로드가 돼 있어서 이미지가 지금 이렇게 삭제가 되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상품 수정 쪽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